어, 예레미야 이 사십육 장부터 이 오십일 장까지는 어, 열 민족 또는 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멸망할 것이다 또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 어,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나라의 그 멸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다메섹이라고 하는 거고, 두 번은 게달이고, 세 번째는 하솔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엘람이라고 하는 심판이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메섹에 대한 심판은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맛과 아르밧이라고 하는 도시가 하나님 앞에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얼마나 그 심판이 무서우냐면 어, 그 적들이 들어왔을 때 그 무서워서 떨리는 것이 어, 도망갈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떨려 있고, 그리고 그 슬픔과 고통이라는 것은 어, 여인이 해산하는 여인이 어, 그렇게 어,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슬프고 고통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이 도시 국가죠. 이 나라는 결국에는 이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움을 어, 버렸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그들이 세운 그 모든 어, 그 궁전들이 어, 불타는 것을 어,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팔 절부터는 이 게달이라고 하는 또는 하솔이라고 하는 이 동방 자손들이 어, 하나님 앞에서 망할, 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아서 그들도 어, 망할 것인데, 그들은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십구 절에 보면은 장막과 양떼를 뺐을 것이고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유목 생활을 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것들을 다 빼앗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삼십 절에 있는 말씀에는 이 게달과 하솔, 하솔의 주민들은 하나님 앞에서 또 그렇게 어, 음, 망하고 또 그렇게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이렇게 얘기됩니다. 그들은 유목 생활을 해서 성문도 없고 문빗장도 없어요. 그리고 그렇지만 그들은 그 삶에 대해서 고요하고 평안히 살았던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조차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거 다 빼앗을 것이고, 그리고 그들의 민족을, 유목민들을 어, 사방에다가 흩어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이제는 그렇게 자신들이 어, 지냈던 그 땅이 이제는 뱀의 거처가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더 황폐하게 되고 거기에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어, 곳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마지막으로 엘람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 이 시드기야 왕의 때 이미 그 하나님의 심판이 그에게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믿고 있었던 것이 뭐냐면 어, 삼십오 절에 보니까 엘람의 힘에 으뜸이 가는 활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아마도 활을 잘 쏘는 그런 민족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활을 꺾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어, 그 엘람은 똑같이 그들도 사방에 흩어지고 또 쫓겨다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재앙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는 조금 어, 그 심판과 그 하나님의 그 경고 또는 그런 어, 이 진노 가운데 있으신 말씀 속에서도 결국에는 어, 이 말일에 하나님의 날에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그들은 어, 빼앗긴 사람들이 아니라 다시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왜 이 나라들에 대해서 어, 어, 이 예레미야는 어, 하나님의 심판을 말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 그들은 하나님 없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어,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죠. 어, 근데 그 장점을 가지고 뭐 하느냐면 어, 교만하고 스스로 그것을 자랑하고 살았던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세상의 사람들도 결국에는 살아가는 다 어, 어떻게 보면 기술이 있는 거예요. 어, 세상을 살아갈 때마다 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뭔가를 하나씩 다 주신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을 가지고 그것이 자기만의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어 뭔가 은사라고 생각하고 또는 재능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스스로 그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은 교만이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자랑거리가 뭐가 될 것이냐? 오히려 그 자랑거리로 그들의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 자랑거리가 결국에는 이 멸망의 이유 또는 멸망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멸망의 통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결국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재능이든 또는 그 기술이든 또는 살아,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방식이든 그 모든 것들 속에서 결국에는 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되는 어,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자랑하고 교만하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치시는 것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돌아와서 진정한 자랑이 무엇인지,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이 자기 스스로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말은 그 안에 겸손이 있고 그 안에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고 또 결국에는 그걸 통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열 개의 나라 또는 열 개의 이 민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왜 이렇게 심판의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히려 그 멸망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거고, 그 멸망이 결국에는 자신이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재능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 아무것도 아니고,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온전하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똑같은 심판 가운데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순간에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행이라는 건 뭐냐? 아, 이 심판과 진노 가운데 들어가는 게 분, 하나님의 이, 이 어떻게 보면은 어, 불행이 아니고, 진정한 불행은 그걸 통해서 깨닫고 어, 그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도 그것을 여전히 어, 자신의 음, 힘을 믿고 또는 여전히 그것이 그냥 어, 인생인 것인 것처럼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것이 진정한 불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우리가 모든 사람 살아가면서 어, 한날의 괴로움이라고 하는 누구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생의 재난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은 어, 결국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의 힘을 믿고 그 안에서 어, 또 다른 사람들의 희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어, 오늘 우리도 어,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어, 시간인 것을 깨닫고, 가장 어둠의 그 시간을 걸어갈 때 진짜 참된 빛을 어, 갈망하고 그 빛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어, 다시 한번 깨닫고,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회 또는 하나님을 어, 바라보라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어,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는, 그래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